안녕하세요. 토티비입니다. 공동주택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저희 그 카페 연희님께서 임대아파트 쪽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해주셨길래 카페에 글 올려오는 거를 조금 정리를 해서 제가 이거를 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다라고 이제 연희님하고 약속을 해서 오늘 촬영을 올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공공임대아파트에 대해서 좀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임대아파트와 일반 아파트의 차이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관리비 통장 명의는 관할 위탁사, 즉 시행사 명의고요. 그 위탁사가 아파트를 관리하고 그 비용을 집행하고 그걸 다시 입주민한테 부과하는 거니까 시행사 명의로 되어 있나 봅니다. 일반 아파트는 아파트 명의의 관리비 통장이 있지만 임대아파트는 관리비 통장은 관할 위탁사, 즉 시행사로 가입 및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외에 관리외 수입으로 들어오는 거 있죠. 그거는 임대아파트하고 별도의 고유 목적인 아파트 관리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아파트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통장의 명의 때문에 결정적으로 우리가 번거로운 게 뭐냐면 집행이죠. 집행. 대금 집행. 그래서 대금을 지급할 때 위탁사에서 출금전표를 받아서 지출하게 되기 때문에 한 단계를 더 거쳐야 된다는 거죠. 이게 외부로 나갔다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위탁사의 결제까지 결제해야 하므로 시간이 좀 더 많이 소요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리는 어떻게 하느냐. 출금전표를 등기우편을 보내고 그럼 그분들이 확인해서 이제 도장을 찍은 다음에 다시 보내준다고 하죠. 하나라도 놓치거나 잘못됐으면 이 업무가 엄청 delay 되겠죠. 이거는 엄청난 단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용역비 계산 및 납부 시 결근 또는 출석하지 않았다, 출근 안 했다, 뭐 이런 것들은 체크를 잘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월별 정산하는 용역인, 그러니까 계약한 데가 있나 봐요. 저희는 그 연 단위로 연간 매월 똑같은 정해진 금액에 책정된 거를 납부하게끔 계약을 쓰죠. 근데 월별 정산한 거는 실제로 근무자한테 용역 파견 근로자한테 썼던 비용, 출근, 퇴근, 그 다음에 뭐 그분들한테 썼던 무슨 청소용품비 뭐 이런 것들을 매월 정산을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태 여부를 제대로 했는지, 그냥 그쪽에서는 그 매번 하던 대로 연차를 썼는지 그러니까 휴무를 했는지 그런 거 관심 없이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청구서를 보내기도 한다고 하니까 이게 맞게 됐는지 한 번 더 확인해야 된다고 하는 번거로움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아파트는 조금 다르게 중간정산이 좀 달라요. 일반 아파트인 경우에는 매매를 하면 아파트의 소유권이 바뀌죠. 소유권자가 해야 되는 게 뭐 있죠? 선수관리비 예치금.
처음 입주할 때 납부하는 선수관리비 예치금 있죠? 이거를 본인이 소유권을 타인에게 넘길 때는 그분한테 예치금을 다시 돌려받고 본인의 명의를 넘겨주죠. 그리고 그래서 매매일 때는 중간정산, 관리비 중간정산 금액과 선수관리비 예치금, 관리비 예치금은 같은 말이에요. 이 내역을 같이 부동산한테 전달해주면 부동산에서 승계할 분과 승계받을 분을 동시에 앉혀놓고 정산을 하죠. 근데 만약에 세입자다, 전세나 월세자다. 근데 이분들이 내지 말아야 될 거는 매달 관리비로 나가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 장기수선 충당금. 소유자가 납부해야 되는 거죠. 건물에 대한 유지보수, 결정적으로 중요한 시설에 대한 유지보수에 대한 비용은 임대, 즉 세입자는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중간정산할 때 중간정산 금액과 여태까지 그러니까 아파트 입주해서 퇴거하는 때까지 장기수선 충당금을 1할 계산으로 된 거를 모두 출력을 해주면 그거를 소유자한테 요청을 하고 소유자는 그 돈을 돌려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임대 아파트는 어때요? 임대는 중간정산만 해주면 됩니다. 장충 개념이 아니에요. 다 전월세자, 뭐 세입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중간정산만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임대아파트는 장충금 항목 자체가 없어요. 관리비 예치금 LH 측에서 받기 때문에 장충금 항목이 없고 따로 뽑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임대에 따라 장충 대신 특별수선 충당금 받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여기선 중요한 거는 수정분이 제가 이걸 다시 수정을 해야 되는데 그 특별수선 충당금은 세입자가 내는 게 아니고요. LH나 아니면 건설사, 그 SH 이쪽에서 시공사에서 특별수선 충당금을 그들이 적립합니다. 1000분의 1인가? 1000분의 1에서 1000분의 3까지, 4까지 뭐 이렇게 적정한 비율로 본인들이 그 실제 건물을 지었을 때 하는 비율에 따라 시공사 또는 그 사업주가 특별수선 충당금을 적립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아파트에 살다가 나가는 분들은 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중간정산만 해주시면 되고, 처리 순서는 첫 번째, 해약 세대가 발생할 때 이메일 자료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 해약하시는 분은 해당하는 그 업무 담당 부서에 연락을 하고 한 달 전에 연락해서 그분들한테 원하는 내용들을 다 보고한 다음에 실제 퇴거하는 날짜에 그 기존 반장님이 그분들 짐을 다 뺀 후 시설 점검을 한번 하죠. 그래서 순서가 보면 해약세대 발생 시 이메일로 자료를 그 SH나 LH 쪽에서 자료를 통보를 받고, 그러면 계약 해지 신청 세대가 어딘지 확인한 후에 중간 정산은 기존과 동일하게 우리가 하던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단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입주 및 퇴거 시 세대 점검표하고 해약세대 이사정산 내역서를 LH나 SH에다가 보내드려야 합니다. 여기서 입주 및 퇴거 시 세대 점검표는 반장님들께서 그분 짐 다 뺀 후 세대주하고 동행해서 다 체크하고 수리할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같이 점검하고요. 만약에 수리할 사항이 있다 그럼 맨 처음에 했던 관리비 예치금에서 차감하기도 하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쪽에 대체적으로 하는 게 비슷비슷할 수도 있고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점검이 완료가 된 경우 중간정산 자료를 보내주며 입금 완료 후 이사정산 내역과 점검표를 LH나 SH에 보내줘야 됩니다. 중간정산 자료를 입금을 받아요. 여기는 원래는 우리는 그러니까 전출자하고 전입자하고 부동산에서 중간정산 해주죠. 근데 여기는 이쪽에다가 관리비를 입금해줘야 되는, 요것도 조금 디테일하게 좀 달라진다는 거. 자, 그러면 이거는 계약 해지 신청 세대 내역이니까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 LH 서울 동부권 주거복지지사, 이거는 동부권은 이쪽에 하고요. 뭐 강석, 뭐 강서권, 뭐 강남, 뭐 이렇게 뭐 좀 나눠지겠죠. 저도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뭐 동남권 뭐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서 보면 이사 예정일에 퇴거하지 않는 경우 서울 동부권 주거복지지사로 즉시 통보해줘야 된다. 퇴거 완료 후 도시가스 최종 납부 영수증, 관리비 정산서, 시설물 점검표 함께 보내줘라. 계약 해지 신청 세대 내역을 요거를 보낼 때 기타 예수금 항목이 금액이 없는 경우 퇴거 당일 관리비 미정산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대신 정산해드릴 금액이 없습니다. 통보드리는 기타 예수금만으로 수리비 및 미납관리비 충당이 어려움이 예상되는 경우 미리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기타 예수금은 선수관리 예치금하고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이제 용어를 이렇게 썼는데 그 얘네들이 일단 받아놨다가 이분들이 퇴거할 때 돈을 이제 미납분이 있다. 그러면 이제 부족하게 되면 미리 말해달라라고 한 거죠. 퇴거 완료란 공과금, 관리비 납부하고 시설물 점검과 보수까지 모두 끝마친 경우가 퇴거 완료할 수 있는 조건이죠. 발송하시는 점검표에 표시되어 있는 내용은 점검 시 발견된 부분이 보수 완료되었다는 것으로 확인하겠다. 점검 완료 후 해약자 및 점검자 서명을 꼭 해주시고, 예치금은 관리비 정산 전 도주 등을 우려해 해약세대 보증금을 일부 지급 보류한 것으로 점검 완료 후 결과에 따라 일부 또는 전부 지급될 보증금이며 주거복지사의 시설 관련 예산이 아니니 착오 없길 바란다. 문의하는 고객에게 안내 부탁드립니다. 이사 예정일 한 달 전에 서울 동부권 주거복지사 방문해서 또는 온라인으로 해약 신청하셔야 된다. 이렇게. 요거는 계약 해지 방문 시 구비 서류고, 그죠? 계약서를 분실했을 때 추가 서류고, 이거는 본인이 직계가족이 아닌 가족분이 대리인이 할 때 서류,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내용이 적혀져 있어요.
자, 그러면 분리부과를 하나 말씀을 더 드려야겠죠. 분리부과 할 때 분리부과라는 것은 우리가 그 실제 소유자가 따로 있고 세입자가 있다가 세입자가 나가면서 소유자하고 세입자를 그 분들이 쓴 금액만큼 바르는 거죠. 그게 분리예요. 나눠서 부과한다는 건데 이거는 SHR, LH 또는 건설회사 또는 입주민의 비율. 이 비율은 어떻게 정하냐? 나가는 날짜, 날수로 비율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30일 중에 12일이 나갔으면, 그죠? 30에서 12일을 빼면 얼마예요? 18이죠. 그러면 12 대 18 뭐 이런 식으로 그 비율로 나누는 거죠. 입주민의 입주 날짜, 키 불출을 정확하게 잘 입력했는지 꼭 확인하시고 입주 카드 쓸 때 입주 날짜를 잘 쓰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분리부과에 해당되지 않는 개별 사용에 따라 관리비 청구하는 항목을 필히 확인하셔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인 거 아니에요? 난방, 전기, 수도는 본인이 쓴 만큼 납부하는 거죠. 그죠? 일할 계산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비율로 쓴 게 아니잖아요. 짧게 써도 혼자 다 쓰는 거고 그 후에 공실이라면 그분이 그 전체 쓴 전기료, 난방 이걸 다 100% 그분이 내셔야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검침 자료 같은 경우는 과장님이 등록해놨어도 업로드 해놨어도 확정이 아니면 다시 재차 확인하셔야 됩니다. 검침 자료 이렇게 들어가서 제대로 입주민 시공사가 구분되게 입력이 됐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그 예를 보면 오른쪽에 여기 보면 입주자가 이렇게 쭉 이렇게 일반 관리비 청소비가 다 0인데 난방비가 기본요금 같은 게 세팅되어 있는 게 있어요. 1110원. 그죠? 그러면 이제 입주민한테 항의를 받겠죠. 뭔 소리냐, 난 하나도 안 썼는데 이거 뭐냐. 그러면 이게 기본이나 아니면 기본요금 같은 경우나 이게 약간 짜투리 금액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확인해야 된다. 이건 바로 항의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분리부과 처리는 여기 보면 그 관리 일수는 전체적이고 계산, 그러니까 4월 1일부터 4월 30일에 계산 일수 30인데 그 중에서 여기 보면 501, 501, 100일까지 해서 종료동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 501동 101호인가? 여기는 좀 구성이 그런가 봐요. 하여튼 여기는 입주 기간이 요거는 좀 순간 숫자가 바로 긁혀져 있어서 숨겨 있는데 21년 4월 며칠에서 4월 30일, 1일이라 칩시다. 4월 1일부터 4월 30일이면 이 사람은 전체적으로 다 내는 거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5월 1일, 5월 30일 분리부과 조건은 이렇게 입주기간에서 종료, 그 다음에 분양, 입주자, 사업자, 사업소, 사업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적혀 있는데 요거는 솔직히 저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는 되어 있고, 여기서 보면 입주일 여기 돼 있죠? 5월 19일이니까 5월 19일부터 그죠? 말일까지는 분양된 사람이 납입하는 거죠. 그죠? 5월 3일 이런 식으로 입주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입주일을 기준으로 비율을 정해서 나눠서 부과한다. 일반 관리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얘를 계산하기 편하게 뭐 10일 날 왔다 이렇게 5월 10일 날 오셨다. 그러면 20일치잖아요. 일반 관리비 전체 금액에서 이 해당 세대 금액에서 30분의 20을 해당 세대, 입주한 세대가 이제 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거예요. 분리부과는 이제 이런 식으로 다른 건 사업자로 다 넘어가지만 세대 사용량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확인해라. 이런 거 재확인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부분은 어디서 한 번 더 확인하냐? 관리비 조회에 들어가서 구분 여기 부과 처리에서 관리비 조회 항목에 들어가서 사업소 여기 입주자로 체크돼 있죠. 근데 사실은 사업조로 선택한 후 그 다음에 조회에서 이제 파일 등록을 한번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입주단지 사업소 및 시공사 제출용으로 이제 출력하면 이게 다 이제 내용이 출력이 되겠죠. 그러면 얘를 변환을 해요. 엑셀로. 그리고 일반 관리비 다른 부분이 모두 0원인데 아까처럼 이렇게 다 0원인데 개별 사용 금액이 있으면 이거는 잘못 들어간 거니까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요거는 참고로 서브로 제가 이제 치긴 했는데 특별수는 충당금에 대해서 그죠? 한 번 더 언급한 부분이니까 이거는 여러분 나중에 카페에서 자료를 받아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좋아요, 구독, 공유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분리부과는 좀 나중에 부과하면서 여러분께 나중에 추가로 올려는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다 자세히 쓰지 않았는데 수정한 부분이 엑셀이 이게 PPT가 중간에 날아가서 다시 수정을 해서 해야겠네요. 하다 보니까 수정한 게 지금 반영이 안 됐어요. 뭐 해봤자 뭐 그 특별수는 충당금 그 부분이니까 그거는 제가 하면서 말을 다 했거든요. 어쨌든 카페 교환에선 수정한 걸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실력을 키우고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